양말 속 곰팡이. 무좀 앓는 가족 있다면 양말 세탁법 안 바꾸면 전염됩니다. 가족 중 무좀 앓는 분이 계신가요? 사실 무좀은 발에서 발로 쉽게 전염되고 심지어 양말 세탁만 잘못해도 가족 모두가 감염될 수 있습니다. 발에는 최대 1억 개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특히 땀과 각질이 쌓이는 발가락 사이는 곰팡이가 자라기 좋은 환경이죠. 양말 역시 이런 균을 그대로 옮기는 통로가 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40도씨에서 세탁한 양말의 36%에서 여전히 곰팡이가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60도씨 이상에서 세탁하면 무좀균은 거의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세탁 전 필수 팁. 그렇다면 어떻게 세탁해야 할까요? 첫째, 양말을 안쪽으로 뒤집어 세탁하세요. 균은 대부분 안쪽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효소 성분이 들어있는 세제를 쓰면 곰팡이를 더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습니다. 셋째, 60 이상에서 세탁하거나 불가피하다면 스팀 다리미로 다림질하세요. 마지막으로 햇볕에 말리면 자외선 살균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매일 양말을 새 걸로 갈아 신는 것, 신발은 완전히 말리고 땀이 덜 차는 신발을 고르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말합니다. 가족 모두의 건강, 양말 세탁에서 시작됩니다. 무좀은 생각보다 끈질기고 쉽게 옮겨갑니다. 작은 습관이 가족의 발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